자, 육백구십팔 번 문제입니다. 영 이상 파이 미만의 x 범위에서 방정식하고 코사인 뭐 뭐라 뭐야 뭐야 파이 사인 x는 영의 두 근의 차를 구하시오. 어, 근이 두 개인가 봐. 그지? 어, 이 두 근을 이제 구할 건데 우선 이제 이렇게 생각해보자. 현재 코사인에 어쩌구 이렇게 돼 있는 요게 영이 되는 그런 별부터 좀 구해볼래. 자, 봐봐. <clears throat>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치? 한 주기만 이제 그릴 거야. 한 주기. 한 주기가 이렇게 돼서 이 영이 되는 x값들을 찾아보면 너 이렇게 이렇게 네 등분을 이렇게 주기가 딱딱딱딱 네 개로 등분되면서 여기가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이런 식이지. 그치? <clears throat> 코사인 몇이기가 이분의 파, 아, 영 되려면 그 값은 이분의 파이 아니면 이분의 삼 파이여야 돼. 이분의 사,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영 되는 값은 뭐야? 그 다음 이분의 이한테, 이한테 이분의 파이만큼 더 더한 놈이지. 그러니까 나는 이 해를, 해를, 별을 일반각으로 좀 나타내 보면 얘가 파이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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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지? 파이마다. 그리고 그 가, 각이 되는 놈이 이분의 파이니까 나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일반각으로 쓸 수 있어. n은 여기서 정수다. 자, 이 해당하는 이 별을 일반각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그럼 별 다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파이 사인 x로 바꿀 거야. 파이 사인 x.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x 찾는 게 최종 목표지? X 찾기 위해서 파이로 나눠줄게요. 그러면 sin x는 n 플러스 이분의 일. 여기서 n은 마찬가지로 정수. 자, 그런데 이제 sin x의 값이, sin x라는 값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의 값들만 가질 수 있잖아. 그럼 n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어때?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어, 괜찮네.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은 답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자, 범위를 좀 나눠줄게. 첫 번째, sin x가 여기 n이 마이너스 이일 때는 아, 이게 될 수가 없죠. 그지? 마이너스 일일 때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되는 그런, 그런 x값. 두 번째는 n자리가 이제 영일 때, 영 들어가면은 이분의 일일 거야. 너가 이분의 일이 될 때의 x값. n에 이제 일 들어가 볼게요. 일 들어가면 네가 이분의 삼인데 될 수가 없지. 그치? 그래서 이때와 이때의 답을 어디서? 여기 범위에서 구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sin x의 그래프를 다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영부터 파이까지만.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일이고 여기 영이고. 자, 이런 범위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어, 없죠. 너는 해가 없어. 그러면 이분의 일 되는 그 값이 이분의 일 되는 값, 어, 여기랑 여기 x값 두 개가 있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두 근의 차를 구하라고. 어, 그럼 다 구해주면 되지 뭐. 여기 이분의 일 된다 그랬지? sin x 이분의 일 되는 거 뭐예요? 삼십 도, 삼십 도, 육분의 파이. 너는 뭐를 기준으로 대칭이야? 이분의 파이 기준 대칭. 그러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을 거야. 파이에서 뒤로 육분의 파이만큼 가면 돼. 그죠? 여기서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빼면 돼. 그래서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근이 이렇게 나왔어요. 니네들의 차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 빼주면 되는 거겠지? 그죠?